빠.
빠, 빠.
와, 진짜 와, 대단합니다. 예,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제가 빨리 읽을게요. 2024년 작심삼일한 것은? 이 부분은 <laughs> 전제 조건이 작심삼일이네요. 혹은 꼭 이루겠다 이 악문 뭐죠? 아, 목표.
목표?
뭘까요? 목표.
목표.
중? 하여튼 목표를 여쭤보신 것 같아요.
목표, 목표.
예. 꼭 이루겠다고 이를 악문 목표. 혹은 작심삼일한 것은? 하고 웃으셨어요.
작심삼일하는 건 좀 많은 것 같은데.
어떤 거예요?
우선 작심삼일하는 거.
네.
뭐가 있을까요? 일단 항상 정말 운동을 열심히 해보고 싶은데 <laughs> 운동을 약간 꾸준히를 잘 못 해왔던 것 같아요.
이 말 한 2년 전에도 한 것 같은데.
그쵸?
예.
그래서 정말 3일, 3일, 3일이 합쳐져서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진짜
쫙! 쫙 감사합니다. 자, 자자자. 소녀시대 단톡방에서 말이 제일 많은 사람은요?
네.
요즘은 무슨 얘기가 핫한가요? 데뷔 6000일 축하해요. 우리 꼭 영원하자라고. 네, 네.
고마워요. 그 단톡방에서 가장 최근에 했던 거 이제 마지막 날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 2023년 마지막 날에 예, 31일에 12월 31일에 이제 뭐 새해 복 많이 받아 뭐 이런 연락을 하면서도 그 가요대제전에 또 효연 언니가 나왔잖아요.
31일에? 네. 네. 많이 받아. 네. 네. 네네네.
그래서 효연 언니 무대 멋있다라고도 하고 윤아야 너무 예쁘다 얘기도 해주고 자랑은 아닌데 그 마지막 말이 공교롭게도 그런 거예요.
네. <laughs> 윤아 많이 예쁘다.
예, 예, 윤아야 너무 예쁘다.
이거. 예. 너무 예쁘다.
<laughs> 그래서 그런 연말에 문자를, 네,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문자를 했습니다.
<laughs> 네. 핫한 주제가 그러니까 윤아가 예쁘다.
아, 효연 언니 멋지고 윤아도 예쁘다.
<laughs> 누가 지금 그럼 가장 말을 많이 던지나요? 그런 화두를.
수영 언니?
아무래도
인 것 같아요. 네. 수영 언니가 가장, 제 기억에는 수영 언니가 뭔가 문자를 많이 해준 것 같아요.
그런 거. 네. 쫙! 뿌아! 짜! 야! 아, 진짜 아직 힘이 대단하네요. 자, 윤아의 요즘 소확행은 방토 반신욕 제외. 방울토마토를 말하면은 정말 안 된다라고.
어제 요즘 즐겨 먹는 게 뭐냐고 하셔가지고
네, 방울토마토라고 해가지고 제가 크게 실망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방울토마토 아니에요.
그러면요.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스테비아든 뭐든.
아니, 달잖아요.
예. 달죠, 달죠.
네.
예.
요즘 소확행?
소확행. 응?
갑자기 또 그 방울토마토 얘기를 하니까.
네, 안 돼, 안 돼. 잊어요, 잊어요. 아, 안 되는데.
어,
어?
저는 그
네. 음? 지금 분명히 방울토마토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갑자기 방울토마토라니까 또 먹는 걸로 생각이 돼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 저는 진짜 어제도 얘기했기는 했는데 붕어빵 <laughs> 먹는 거.
아, 이거 1일, 네, 1일 1빵도 안 하신다면서.
소확행이에요. 아, 1일 1빵은 안 하는데 이 계절에만 또 먹을 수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기다렸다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
음, 음,
그냥 저는 그냥 집에서 쉴 때 집에서 그냥 드라마 보고 이러는 게 너무 그냥 소확행인데 정말 뭐 특별하지 않아가지고.
음. 네. 네. 그럼 최근에 본 거 뭐예요? 최근에 본 콘텐츠.
최근에 본 거, 최근에 본 거는 이제 소녀시대가 아니라 소년시대를 봤어요.
네. 아, 본능적으로 끌리던가요, 그 제목이?
네. 소년시대?
<laughs>
소년시대가 있는데 소년시대 괜찮은 거지? 이러면서 딱 봤는데 너무 재밌네? 하면서 <laughs> 봤어요.
아, 그렇군요.
너무, 예.
예, 아, 여러 가지 또 콘텐츠를 다양하게 접하는 윤아 씨.
네.
한 두세 개 해도 되겠네요. 예. 됐어요? 예. 아우, 좋아, 좋아. 둘, 셋, 고! <laughs> 짜자잔. 둘 중에 더 아찔한 상황은요? 무대에서 가사 전부 까먹기 대 촬영장에서 대사 전부 까먹기. 일단 예전에 가사 안무는 안무 틀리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예, 대사가 나왔습니다.
맞아요.
자, 대사를 다 까먹기랑 가사를 다 까먹기.
어,
하나, 둘, 셋.
가사를 더 다 까먹는 게 더 힘들 것 같아요.
아, 더 힘들다. 차라리 그냥 대사를 다 날려버리겠다.
네. 왜냐면 무대는
예.
한 번뿐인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촬영장에서는 아, 죄송합니다.
맞아. 어.
잠깐만 한 번만 다시 보고 올게요 하면서 후다닥 빨리 하면 될 것 같은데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잘 오지 않는 건 무대가 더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네. 네. 아, 완벽한 답변이네요. 예.
아무 생각이
<laughs>
혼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별별별도 했는데요. 네.
그럼요.
<laughs> 좋습니다. 대사가.